여기 밤에 먹으면 진짜 이쁘겠다.
어.
등이 달려서.
조명도 어, 켜줘서.
밤에 또 오자. 떡볶이는 그래도 돼. <laughs>
떡볶이라서?
떡볶이라서.
이게 제일 유명한 게 혹시 뭐예요? 떡볶이 중에?
떡볶이 중에서요? 네. 저희 통오징어 떡볶이 많이 나오고요.
아, 네.
그다음에 오차돌, 그다음에 이렇게 순서대로 잘 나가거든요. 보통 통오징어 많이 시키세요.
통오징어에 보통 토핑은
보통은 기본으로 많이 드시는 게 라면 같은 것도 많이 하시고 모짜렐라 치즈 같은 것도 많이 하시고.
라면, 통오징어 떡볶이에 라면도 하나 주세요.
하나 주세요라고 하나
유자 먹는 거야.
응, 응.
먹는 대로.
아, 레몬이 아니라 유자다. 맞아. 유자, 유자. 응. 온 신경이 일로 가 있어, 아주. <laughs> 나보다 가까워.
맛있다, 양념이.
떡볶이는 양념이 맛있어. 밥 볶자.
하나?
하나만 볶아주세요. 어떤 걸로? 아,
저희가 파채볶음밥이랑 참치마요랑 김치볶음밥.
가장 뭐가 제일 맛있어요?
참치마요가 제일 많이 나가요.
이게 맞아.
음. 찍히고 있는 거야?
음.
먹는 거야?
음. 배터리 다 나왔는데?